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위 표면에 붙어서도 잘 자라는 돌단풍을 담아보았습니다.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곳 괴산의 저희 정원은 기온이 낮아 꽃들이 늦게 피는 편인데요. 정원에서 부지런하기로 소문난 돌단풍의 꽃대가 삼월 이십육일 살며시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고요. 사월 오일 긴 꽃, 꽃대 끝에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화분에서 자라는 아이들도 열심히 꽃대를 올리고 있고요. 꽃이 피면서 잎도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기다란 꽃대 끝에 모여 피는 앙증맞은 하얀 꽃들이 너무 예쁘죠. 이곳은 바위 정원입니다. 돌단풍은 바위나 돌틈에 더 잘 어울리는데요. 뿌리가 굵어 바위 틈에서도 잘 자랍니다. 처음에는 연한 붉은색의 꽃봉오리가 꽃이 피면서 흰색으로 바뀝니다. 번식도 잘 돼서 여러 군데 분양을 해주기도 하였는데요. 여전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꽃이 피어있는 동안 잎은 뿌리에서 여러 장이 모여나고요. 꽃과 함께 풍성함을 유지합니다. 취미러가 추천하는 키우기 쉬운 꽃 중에 하나인데요. 월동이 잘 되고 병충해가 없으며 번식 또한 잘 되고 건조에도 강하기 때문입니다. 이른 봄 일찍 꽃을 보여주고요. 꽃이 지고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든 단풍도 보기 좋은데요. 서서히 꽃이 씨앗을 맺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해가 거듭할수록 잎도 많이 나오고요. 크기도 커서 제 손바닥만큼 커졌습니다. 기와에 합식한 돌단풍도 잘 어울리죠? 오늘도 취미로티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